에이비씨에서 에이비의 길이는 십이고 비씨의 길이는 육 루트 삼. 자, 문제에서 잘 안 보일 수가 있는데 요 끼인각이 각 에이비디가 백이십 도이고요. 디비씨가 삼십 도일 때 삼각형 에이비디의 넓이를 구하래. 자, 이 왼쪽에 있는 에이비디라고 하는 이 노란색으로 색칠한 이 삼각형의 넓이를 알려면 지금 보면 에이비란 십이 알고 끼인각 십, 백이십. 그렇다면 결국 뭘 먼저 구해야 돼? 그렇지, 비디의 길이를 먼저 구해야 돼. 근데 이 문제 풀 때 가장 중요한 비디를 우선은 X라고 한다면 지금 보여있는 삼각형 에이비씨는 크게 세 개의 삼각형이 있는데 삼각형 에이비씨 첫 번째 커다란 삼각형의 넓이는 에이비디라는 삼각형과 비디씨라는 두 삼각형의 넓이를 모하면 된다. 더하면 된다라는 거죠. 자, 그렇다면 이게 일 번이야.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십이 곱하기 육 루트 삼 곱하기 끼인각이 백오십 도니까 백팔십에서 백오십 뺀 사인 몇 도? 그렇지, 삼십 도로 해줘야 되고요. 에이비디의 넓이는 에이비디, 에이비디. 자, 비디를 X로 잡았기 때문에 이분의 일 곱하기 십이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백이십 도니까 육십 도 더하기 삼각형 비디씨, 비디씨라는 요 삼각형은 이분의 일 X 곱하기 육 루트 삼 곱하기 끼인각 삼십 도 사인 삼십 도가 된다. 자, 여기에서 먼저 뭘 구하는 거야? 그래서 X를 먼저 구하는 거지. 이분의 일 지워주고요. 사인 삼십은 이분의 일, 사인 육십은 이분의 루트 삼, 사인 삼십 이분의 일. 하나씩 정리해볼까? 그럼 삼십육 루트 삼은 예, 약분하면 육 루트 삼 엑스 더하기 삼 루트 삼 엑스, 결국 구 루트 삼 엑스는 삼십육 루트 삼. 결과적으로 x는 얼마다? 아, 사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. 비디의 길이가 사기 때문에 에이비디, 결과적으로 삼각형 에이비디의 넓이는 이분의 일, 십이 곱하기 사 곱하기 끼인각 사인 몇 도? 육십 도. 사인 육십 도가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그래서 답은 얼마가 돼야 돼? 십이 루트 삼이 되는 곧단 문제입니다. 이해갑니까?